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권레전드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이아 랭킹전 한번 다이아로 다이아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와이파이 엄청 안 좋네요. 팀전을 할게요. 오케이? Let's get it! 빨리 되라. 야, 빨리 좀 되라. 이렇게 안 되지? 안 되네. 그냥 스피드 개인전으로 갈게요. 오케이, 됐다. 아, 다이아가인데? 이렇게 어려운 맵이 나오면 어떡하노? 음, 진짜. 여러분들, 이거 제 기록 한 삼 분 정도 있거든요.
다들 대단하네요.
켜. 삼 등 안엔 들어야 됩니다. 아, 진짜. 저 총알검인가? 분열검인가? 이거 총알검인 것 같은데. 이 정도인가? 아, 아, 진짜! 네, 이 등 괜찮아요. 괜찮아. 아, 이 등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삼 등은 안 됩니다. 제가 용납 못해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부스터 못 모았어. 아, 진짜 부스터 못 모았어요.
오케이, 거의 따라잡았고. 오케이, 잡고. 아, 진짜, 짜증나. 아, 진짜 짜증난다. 다이아다. 다이아인가요? 아, 다이아인가요? 다이아인가? 다이아다, 나 다이아다. 오케이. 저도 이제 다이아입니다. 여러분들. 뭐야, 지금 못했어? <gasps> 승급전! 승급전 해볼게요. 와, 진짜 떨린다.
축하해요. 승급전이 여기서 승급 조건을 달성하면 승급할 수 있어요. 어서 도전해보세요.
떨리네. 미쳤다. 아, 진짜 승급전 오픈됐습니다. 와, 진짜. 소리만 들어도 기쁘다, 소리만. 다이아 승급전, 다이아 승급전, 승급전은 재밌어요. 아, 떨려, 떨려. 와, 진짜 하필 요거니. 여러분, 두 판만 이기면 돼요, 두 판만. 두 판만 이기면 되니까, 어, 그냥 삼 등 안에만 들면 됩니다. 삼, 삼 등 안에. 예. 와, 초반부터 엄청 어렵네요. 오케이, 일 등으로 시작했고, 시작 좋고. 아, 진짜. 오케이, 하지만! 자, 자. 아, 진짜. 아, 여기 다이아라서 떨린다. 그래도 두 판만 이기면 되잖아요. 각시게 달려볼게요.
왜 이렇게 쉬워? 뭐야? 아, Let's get it! 보이네, 이제 보인다! 안 돼! 보이면 안 되는데. 따라잡힐 가능성이 많아요. 제가 못하잖아요. 체크하고 있었어요. 와, 진짜. 자, 한번 빡세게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아쉬워라. 자, 어, 누구 뒤따라온다. 이겼다. 이겼다. 자, 첫 판 이겼고요. 첫 판 이겼습니다. 첫 판 이겼어. 거기다 신기록까지. 대박, 대박. 너무 잘하죠, 저. 자, 이제 첫 번째는 일 위. 오케이. 승리다. 아직 한 판이 남았죠? 왠지 빡셀 것 같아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 떨어지면 어떡해요. 자, 마지막 판. 해보겠습니다, 한번. 제발, 테라. 자, 제발, 제발, 제발. 쉬우면 나와라. 내가 부탁한다. 제발, 제발, 쉬우면 나와라. 아, 또 뭐야. 저 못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현실대로 말하는 건데 저 못할 것 같아요. 자, 진짜 빡세게, 엄청 빡세게 달려야 돼요. 제, 제가 맵을 잘 몰라요.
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.
시작 초반 안 좋고요.
아, 그러니까 제가 못한다니까요. 다행이다. 다 자, 자, 빡세게 달려보겠습니다. 잘하네요. 쟤한테 질 수 없습니다. 자, 한번 달려볼게요. 진짜 저 여기서 너무 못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이아 승급전이 이렇게 쉬운데 마스터 승급전은 얼마나 어려울까요? 오케이. 찾았고. 아, 진짜 쟤 또 누구야? 자, Let's get it! 자, 제발! 제가 일 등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! 제, 제발! 제발! 네, 이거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저 이겼고요. 일 등으로 끝냅니다! 우후! 자, 지금 몇 시야? 와, 또 신기록. 대박. 너무 빡세게 달렸나? 덜 빡세게 거, 아, 해도 되는데. 와, 진짜. 저, 여러분들, 저 다이아예요. 대박이지 않습니까요? 자, 됐다! 승급 성공! 다이아! 와, 와, 대박. 실력 초월의 라이더. 와, 진짜 저 다이아예요. 자, 그러면 빠이빠이.